건강증진 교육사 일 급은 원스톱 맞춤 프로그램 설계하는 것이 주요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설계도 해주지만 행복 증진에 대한 지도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해야 되고요. 그리고 기치료에 대한 그 방법도 지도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지니고 있는, 그리고 그러한 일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건강증진 교육사 일 급이 되겠습니다. 이제 교수법에 대해서, 일반적인 교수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법에 대한 정의입니다. 교사가 학생에게 지식을 전달해주고 주입하는 방법이고, 학생 활동을 중심으로 교육 내용을 전달하는 방법이고, 그리고 교수법은 학습 방법으로 이해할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교수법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교사 중심형, 학습자 중심형, 그리고 내용 중심형으로 분류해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교수법은 이제 강독 읽어주고 암기하게 하고 그리고 쓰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교육을 했던 것이 바로 전통적인 그 교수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건강증진 교육사에서 이제 주로 다뤄야 될 부분들은 예, 잘못된 생활 습관의 변화를 주기 위한 그 교육의 요소로서 어떤 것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의 부조화를 이해하는 것이 우선이겠죠. 그리고 이해한 것을 실행으로 옮기기 위한 동기를 부여하고, 그리고 사고와 감정, 올바른 생활 습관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몸에 배어나게 훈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렇게 학생, 학습자 중심, 이제 이것이 아닌 교사 중심형 그러한 교수법을 해왔다고 하면, 이제 앞으로는 학생 중심의 그 교수법, 학생 중심의 학습을 그 지도해주는 방향으로 전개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교사는 어떤 자질을 지니고 있어야 될까요? 우선 가르치는 일을 사랑해야 되겠죠. 가르치는 일이 지겹고 짜증나는 일이라고 하면 그건 학생들한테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하겠죠. 그리고 대화에 대해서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학생을 향한 직업적인 책임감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교육에 아주 깊은 그런 그 책임의식이 따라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교안 작성 방법은 이제 강의 목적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강의 요점, 그리고 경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적절한 교부제를, 부교재를 사용하고, 그리고 과거와 미래의 계획을 연결해서 연결성 있는 그러한 교안을 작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교사의 역할은 학습을 위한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학습을 위한 교과 과정을 편성하고 학생의 학습을 자극하고 동기를 유발해야 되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좋은 교사는 마음의 준비도 중요하고, 그리고 가르치는 재미보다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가르치는 재미에 자기중심의 그런 교육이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을 중심에 놓고 학생들이 배우고 싶게 이렇게 해주는 교육 방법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해를 위해서 스스로 깨닫게, 즉 학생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게 중요하지, 학생에게 직접 이거를 암기식으로 누워주려고 넣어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학생 스스로 이해하고 깨닫고 그래서 받아들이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미있고 명확하고 기억에 남는 이러한 방법으로 이제 교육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교과 성격에 따른 교수법으로는 매 시간 같은 일이 반복 되풀이되는 기초교재형 학습이 있고, 그리고 학습 도입, 전개, 종합, 정리, 평가기 이렇게 사 단계 교과 단원형으로 하기도 하고, 사회화를 강조하는 경험 단원형 학습도 있습니다. 이제 건강증진 교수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강증진 교수법은 요가, 아로마, 뭐 기타 등등 수기요법, 이 다양한 그러한 실기 지도를 목적으로 하는 방법, 지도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증진 관련 법령에 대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증진 여섯 가지 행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영양, 식이요법, 운동, 스트레스 관리, 대인관계 지지, 자아실현, 건강책임, 이 여섯 가지를 적절하게 잘 지도해 주시, 주는 것이 또 중요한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가 수업에 필요한 교수법은 실기 중심의 교수법으로 하고, 밝은 목소리와 간단한 지침으로 평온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말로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서 필요하면 그 시범도 보여주는 이러한 단계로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가 수업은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만들어서 수업을 진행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명상도 이제 지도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 명상을 지도할 때는 밝은 목소리와 간단한 지침으로 평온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명상적 분위기로 편안한 시간이 되도록 하고, 안정되고 편안하게 바르게 앉아서 호흡을 조절하면서 이제 호흡이 어느 정도 편안해지고 가라앉고 고요해지면, 고르게 되면 또 구체적인 명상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지도해주면 되겠습니다. 건강증진 교육사의 역할은 건강증진 교육 서비스를 하고 맞춤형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설계하는데, 요것은 일 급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요것은 일 급과 이 급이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건강증진 교육 서비스에 건강증진 교육사 일 급이 할 수 있는 것은 행복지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심신정화와 비만관리, 이러한 그 패키지 프로그램에 대한 지도를 해주고요. 그리고 건강증진 교육의 교수법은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대-, 교육이기 때문에 쉽고 간단하고 명료해야 됩니다. 그래서 초등학생이나 팔십, 구십 되신 어르신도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실기 중심으로 지도를 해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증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면 건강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개발하는 것이다. 그리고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예방의학적 접근이고 보건교육적 수단을 강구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내린 바 있습니다. 이제 웰니스 케어를 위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고객의 성향을 알아야 되겠죠. 고객이 웰니스 케어를 위해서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야 되고, 맞춤 중재기술 중에 고객이 재밌어 하는 것을 또 알아서 재미가 있어야 따라하기 때문에 또 관심을 갖고 열심히 임하기 때문입니다. 고객이 쉽게 할 수 있는 근기를 파-, 판단해야 되는 거죠. 이 지적 능력이라든가 감성, 영성, 행동, 체질적 성향 이런 것들을 이런 어떤 근기가 어떠한지 살펴서 거기에 맞게끔 지도를 해야 되죠. 예를 들어서 대학교 나온 사람 그리고 뭐 석사, 박사 이런 사람들한테 초등학생 가르치듯이 그렇게 가르쳐주면 안 되고요. 몸이 약한 사람한테 강한, 강력한 운동을 또 가르쳐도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근기를 파악하고 그 근기에 맞게끔 지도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그리고 고객의 환경을 파악해야 되죠. 하루 일과 중에 웰니스 케어가 가능한 시간을 파악해야 되죠. 평일, 주말, 새벽, 오전, 오후 이렇게 웰니스를, 웰니스 케어 할 수 있는 시간이 어느 시간대인지 보고 그 시간에 맞는, 그리고 필요한 장소에서 예, 여건을 파악을 해서 적절하게 이제 안배를 해서 라이프 케어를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고객과 의논해서 라이프 케어 계획표를 작성한다. 그래서 환경을 파악하고 성향을 파악하고 그리고 생활 계획을 짜주는 거죠. 복잡하면 싫어하고 단순하고 쉽게 실천 가능하도록 작성을 해야 되겠죠. 가능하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실천할수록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계획하고 실천하고 다시 또 그 평가를 해서 이제 다시 재조정해주는 이러한 피디에스 Plan Do See 사이클을 운영하는 겁니다. 이것이 관리의 핵심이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이 웰니스 케어에 대한 실천 의지가 생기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목표를 분명하게 제시하고 인식하도록 해주고요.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절박감, 필요성을 느끼도록 넌지시 암시를 해주고, 해줘야 되고요. 결과에 대하여 눈으로 보는 관리, 시각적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프라든가 숫자라든가 이런 것으로, 그리고 사진이라든가 이렇게 이것을 왜